친구들 안녕, 한준TV의 한준이에요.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파이어캅, 페트롤캅, 빌드캅, 메디캅, 배틀캅, 대시캅, 마린캅, 사이언캅 이렇게 8가지 헤드캅을 가지고 놀아봤었죠. 오늘은 마지막 헤드캅 제트캅입니다. 자, 그럼 바로 열어볼게요. 팡! 짜잔! 상자 안에는 제트캅 본체, 제트캅의 무기 윈드 블레이드, 그리고 배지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한준이가 우선 이 제트캅을 로봇 모드에서 헤드 모드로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먼저 여기 있는 이 윈드 블레이드를 이렇게 수납시켜줍니다. 그리고 다리 이렇게 붙이고 발 부분을 이렇게 중앙으로 모아줍니다. 그리고 다리를 그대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팔 부분은 잠깐 내려주고, 그리고 여기 이쪽 부분을 이렇게 90도 정도 가동을 시키고, 여기 날개를 펼쳐서 이렇게 여기다가 장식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조인트가 있거든요. 이 조인트에 맞춰서 팔을 결합시켜줍니다. 그리고 날개는 이렇게 살짝 밑으로 내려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배지는 요 밑에다가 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껴주면 짜잔! 제트캅 헤드 모드 완성입니다. 오, 되게 파란색이고 와, 멋지네요. 자, 다음은 이 헤드 모드 상태에서 로봇 모드로 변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배지를 분리시켜주고요. 자, 그리고 날개를 이렇게 일직선으로 세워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이 팔 부분을 이렇게 이 조인트를 빼내서 잠깐 요 상태로 두고, 그리고 이쪽 부분을 이렇게 해서 여기를 꺾어서 날개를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대편으로 돌려서 여기다가 밀착을 시켜줍니다. 그럼 여기가 이렇게 장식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다리 부분을 이렇게 쭉 펼쳐서 발 부분을 이렇게 잘 펴준 다음 이렇게 양쪽으로 분리시켜주고 팔은 그냥 이렇게 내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안에 보면 여기 무기가 있죠? 윈드 블레이드. 이것도 전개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손톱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쪽 반대편도, 자, 이렇게 전개를 시켜주면 짜잔! 이걸로 제트캅의 로봇 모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요. 짜잔! 오늘은 한준이가 최강경찰 미니특공대 제트캅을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친구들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